한 놈. 아, 이놈이 라스트네?
수도 없고.
다, 다 뒤졌나 본데?
<laughs>
야, 뒤져.
<laughs> 바이킹 helm이 어질 사, 그 보라색 끼면 어질 삼 증가 시켜줘갖고 저게 존나 좋아.
어, 뭐하냐 여기서? 아,
쉬었다 갈라고. 미야오.
혼자 남았구나.
미야오.
살아나가겠지?
아닌가? 이거 짱 깨면은 미야오인가?
미야오.
짱깨 새끼들. 짱깨 다 뒤져.
한 놈은 <laughs> 짱깨 스쿼드에서 한 놈은 멀쩡하게 살아나가고 한 놈은 뒤지고 한 놈은 곧 뒤질 예정이고.
우리가 탈출 포탈도 세 개나 선점해가지고 잘하면 뒤질 수도 있지 않을까?
이 새끼 어드벤처 슈, 저 뭐냐 부츠 매지컬 힐링 일 날렸네.
뭐야, 여기로만 가도 어그로가 풀리나?
어? 은신한 거 아니냐?
아, 은신을 써서 그렇구나.
어.
아까 털포도 나온 소리 났다.
에이.
하지만 여기서 저거 먹으러 가려면은 여기 지나가야 된다.
에이, 노잼.
더블 점프 있어갖고 살아남지 않을지.
<laughs> 좀, 좀 마탱이 간 놈인데 어차피, 어차피
노잼, 노잼.
될 것 같아?
이쪽으로 가면 못 나가. 어, 이쪽으로 못 가.
아, 그래? 못 가?
어. 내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가도 저쪽 입구로 갈 수가 없어.
어허. 죽, 죽을 수도 있겠다. 가능성 보인다.
저 유령왕 시작하자마자 바로 텔포 쓰면은 뒤지긴 할 텐데. 에이. 어, 해골들 반겨줄 거야.
어.
<laughs> 어, 이지, 이지선 다 빠졌어.
허.
글로 가면 아무데도 못 가.
뒤졌다, 뒤졌다.
뒤졌다 얘. 어, 갔어 이거 지금.
나이스.
하하!
뭐 먹을 다 끌고 있네 이 새끼. 따세이.
살려주세요! 여기 밀어야 돼.
예. 어. 갔다 이거 씨발. 저 바닥 밟으면 느려지는데.
다 빠졌어.
어? 디버프 때문에 뒤져. <laughs> 그냥 죽어라.
아, 네.